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겟앰프드가 정확히 24시간 점검을 했습니다. 어제자로. 하지만 오늘 이렇게 살아 돌아왔고요. 거기에 대한 보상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홈페이지 가시면은 제대로 맛보실 수 있고요. <laughs> 보시면은 어제 5시 한 45분쯤부터 점검을 하다 보니까 한 3차? 1차는 2시간, 2차 2시간, 갑자기 이제 막 11시에 이제 3차 공지 때리던 이제 미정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오늘 5시 반까지 이렇게 점검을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답답하셨겠지만, 이 매출 올려야 되는 판도라 나오는 수요일에 이 점검 때리면은 이 사람들이 더 답답하죠. 그래서 뭐 빨리 끝난 것 같고요. 나름 우선은 자, 보상 봅시다. 오늘 안 주고요. 8월 5일 금요일 점검 후, 그러니까 아침 6시부터 일요일 12시 전까지 주네요. 그리고 최초의 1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뭐 그냥 본인 계정 싹 다 그냥 돌리는 거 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접속만 주니까. 그리고 자, 보상 내용, 이게 중요한데 폭군의 악사리 보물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벤트를 줬어요. 공짜 에픽 때 한 개를 줬는데 이번에 두 개 주거든요. 우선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황금 살수첩, 코볼트메이트 뭐 색깔놀이 버전인데, 일단 구성품 절반 정도는 되게 좋죠. 살수첩 좋고, 그 태블릿 좋고, 그 다음에 페일노트도 좋고, 광자권 좋고, 이제 맨 밑에 이제 꽝! 저기 이제 속성 강화 방지 카드라고, 사실상 꽝인데 저는 아마 액세서리가 다 있어가지고 저기 확정으로 나올 것 같네요. 일단은 뭐 폭군의 보물상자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옵션 커스텀 카드 하나 박으신 다음에 맹독이 뜨면 좋겠죠. 그 다음에 킹메달, 친메달은 이번 이벤트에 나온 그겁니다. 홈페이지가 아닌 게임 내에 가시면은 이 침착맨 이 액세서리가 이번에 나와가지고 그걸 합성할 수 있는 소재인데, 보시면은 하루에 이제 세트 하나씩 얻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4일 동안 이벤트를 진행해야 되는 거를 저걸 받으면 이제 13일 동안만 하셔도 얻을 수 있다. 얻는 방법은 커뮤니티에 적어놨으니까 도그파이터 한 번, 라스 한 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 어렵지 않은 미션이고요. 그 다음에 초월의 증표, 이게 뭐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승 학살이 2차 계승, 그러니까 자, 계승 학살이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1차 같은 경우는 증표가 필요해요. 근데 2차 계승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비싼 아이템, 이 초월의 증표가 필요합니다. 이건 좀 얻기도 어려워가지고 50개면 조금 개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크엘프 증표 100개랑 계승의 증표 뭐 100개인데, 솔직히 말해서 24시간 점검한 거 치고는 막 더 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 보물상자 두 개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뭐 내일부터 접속하셔서 받아가시길.